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프랭크 남쇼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시사만평, 오늘은 혼돈의 계절, 길 잃은 의사들, 이런 제목으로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 정치 계절에 무슨 사연인지 무슨 이유에서인지 길을 잃은 의사들이 의사로서의 사명과 직업의식마저 잃어버린 것일까? 의사라면, 의사의 신분이라면은 히포크라테스의 선서를 통해서 맹세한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고 의사로서의 양심과 품위를 잃지 않으며 인류를 위한 봉사를 하겠다는 이런 선서와 서약이 당신들은 기억나지 않습니까? 진정한 의사라면은 병원에 위급한 환자가 왔다면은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환자를 돌봐야 한다라는 그러한 사명감이 있어야 하는데, 무슨 사연이 있기에 당신들은 그렇게 병원마다 넘쳐나는 환자들을 모르는 채 하는 것입니까? 의대 증원에 반대하는 전공의들이 병원을 떠난 후 몇 주째 돌아오지 않으면서 현장의 어려움도 이제는 한계에 처해 있건만, 그래서 국민들 모두가 마음 졸여야 하고 국가적인 비상의료체계를 가동해야 하는 이러한 현실이 그대들의 양심에는 느껴지는 것이 없습니까? 그대들은 대다수의 국민들이 일단 병원으로 의료 현장으로 돌아오라라는 그 애끓는 함성이 안 들립니까? 당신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집단 이기주의의 힘을 믿고 의사로서의 양심을 저버린 채 병원을 이탈한 그 순간에도 묵묵히 환자의 곁을 지키면서 환자를 돌보고 있는 선배 의사분들과 간호사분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다는 것을, 그러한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윤석열 정부는 과감한 의료개혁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의학교육의 질을 한층 더 향상시키고 의과대학의 역량을 글로벌 스탠더드에 맞게 끌어올려서 K-팝 음악과 K-드라마, K-푸드, K-화장품 등 비티에스와 블랙핑크가 전세계 젊은이들의 우상이 되어 있는 것과 같이 K-닥터가 전세계 의료계를 주도해 나갈 수 있도록 역량을 키워야 할 때입니다. 영국, 프랑스 등 의료 선진국은 인구당 의사 수가 우리나라보다도 많은데도 우리보다 먼저 더 많이 늘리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의사 수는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은 일만 오천 명 정도 부족해진다고 합니다. 증원하는 이천 명은 이천삼십일 년부터 배출되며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겨우 일만 명 수준입니다. 여론조사 결과 국민 열 명 중 여덟 명은 의대 증원에 찬성했다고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고령화되고 있고 의료 수요는 가파르게 늘고 있습니다. 의사 양성에는 일반적으로 십 년 정도의 세월이 필요합니다. 이천삼십오 년까지 일만 명을 확충하려면은 지금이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의사 부족 현상으로 인하여 하루가 급한 암 환자들이 수술이 수개월째 대기하는 그러한 일도 비일비재하다고 합니다. 대체로 한국 개업의 수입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또한 대형 병원의 의사 수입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고액으로 대형 사립병원의 일 년 연봉은 대체로 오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현재 의사들이 의대 증원을 반대하는 이유는 나중에 의사가 넘쳐나서 당신들의 수입이 줄어들 것을 염려해서가 아닙니까? 대한의사협회는 인구가 줄어드니 의사를 늘릴 필요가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지만은 인구 감소폭보다 고령 인구와 소득 수준의 증가로 인해서 의료 수요가 늘어나는 효과가 다섯 배나 높다는 점에 대해서는 왜 외면을 하는 것입니까? 전국의사협회를 향해 경고합니다. 지금 무엇보다 시급한 것은 참을 수 없는 고통 속에서 병마와 싸우고 있는 환자들이 제때 필요한 치료를 받는 것입니다. 대한의사협회는 전면 투쟁 운운하며 집회를 계속 이어나갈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조건 없이 의료 현장으로 복귀해야 합니다. 의사의 사명이란 무엇입니까? 의사는 환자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환자를 나의 가족과 부모님처럼 생각해야 된다고 배우지 않았습니까? 의사였지만 집 한 채 없이 평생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으며 겸손한 삶을 사셨던 한국의 슈바이처 장기려 박사. 제가 밤에 뒷문을 열어놓을 테니 집으로 그냥 가세요. 어느 생활이 어려운 사람이 병원에 입원했다가 퇴원을 해야 하는데 돈이 없어서 막막해 할 때 이를 눈치채고 병원 뒷문으로 몰래 빠져나가게 해 배려해 주었던 바보 의사라는 칭호가 훈장처럼 따라다녔던 장기려 박사. 이 환자에게는 닭 두 마리 값을 내주시오. 원장으로부터. 병이 나으려면 무엇보다 잘 먹어야 한다라는 그러한 환자에게 장기려 박사가 써준 처방전입니다. 서울대, 부산대 의대 교수, 부산복음병원 원장을 지냈지만은 그가 그분께서 세상을 떠났을 때 그에게는 방 한 칸 없었던 분이 바로 장기려 원장이었습니다.
단 한 명의 생명이라도 더 구하기 위해서 집에도 못 들어가고 야전 침대에서 쪽잠을 자면서 환자들을 돌보았던 분들, 베푸는 삶은 나와 이웃에 큰 희망을 준다 하면서 나의 이익보다 환자를 우선시한 이길여 가천대 총장 같은 분들이 바로 존경스러운 당신들의 선배 의사분들이셨는데 선배님들로부터 물려받은 의사정신은 어디에 파묻어버린 것입니까? 한평생 힘든 일 마다 않고 고생하시면서 대한민국을 이만큼 잘 사는 경제 대국, 세계 육 위권의 선진국으로 만들어 놓은 분들이, 그러한 분들이 바로 당신들의 부모님 세대입니다. 그분들은 이미 연로하셔서 병원 신세를 자주 지셔야 하는데 당신들은 자신들만 잘 먹고 잘 살겠다고 그렇게 집단 행동으로 병원을 박차고 나가다니, 도대체 당신들은 누구를 위한 의사이며 어느 나라를 위한 의사입니까? 자신들의 이익만을 위해서 너무나 비겁하고 이기적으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이 나라의 의료체계가 지금 당신들의 집단 행동으로 인해서 비정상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 당신들이 가고자 하는 길은 가서는 안 될 길이고 아무리 봐도 올바른 길은 아닙니다. 조금만 더 나가면은 위험한 낭떠러지가 나온다라는 사실을 인생을 조금 더 살아온 우리 눈에는 환히 다 보입니다. 그때 가서 후회한들 이미 때는 늦었고 당신들과 당신 가족들이 망연자실할 날이 올 것입니다. 아무튼 이번 총파업은 이미 한국 의료 역사에 큰 오명을 남긴 아주 부끄러운 일로 기록될 것입니다. 당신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집단 행동으로 그냥 밀어붙이면은 정부는 항복할 것이고 국민들은 당신들 편이 되어줄 것으로 생각한다면은 그것은 큰 착각이고 오판이었다라는 사실을, 그러한 사실을 곧 알게 될 것입니다. 도대체 당신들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는 것인지, 무슨 까닭으로 길을 잃어버린 철새가 되어서 그런 단체 행동을 하는 것인지, 지금 당장 의료 현장으로 복귀할 것을 국민의 이름으로 명령합니다. 네, 프랭크 남쇼에서 보내드리고 있는 시사만평은 공정한 사회, 진실이 통하는 사회, 전 국민이 골고루 의료 혜택이 보장되는 그러한 사회로 가는 길에 더 많은 노력을 경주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참여는 후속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